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전 누워서 가고 있어요. 저는 오늘 병원 가는 날이었는데 어제부터 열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 사이판을 못 가게 될까봐 <laughs> 두근두근 했는데 밤새도록 아프고 아침 되니까 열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약을 처방받을 수 있겠다 이런 마음을 먹고 오늘 병원에 갔는데 어, 피검사만 해서 말을 안 하면 선생님이 <laughs> 모를 줄 알았어요. 근데 염증 수치가 너무 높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항암약을 또 처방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 아, 저 다음 주 월요일 날 사이판에 꼭 가야 한다. 여행을 꼭 가고 싶다. 그래서 선생님이 음, 금요일에 다시 진료를 잡아주셨어요. 그래서 이번 주 월요일날 오늘 진료를 하고 금요일날 다시 진료를 받고 약을 타가는 걸로 하기로 했는데 너무 두근두근해요. 그 염증이 어디서 난 건지를 병원에서 몰라가지고 일단 그 항생제 처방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항생제를 일주일간 먹어보고 오 일 동안 먹어보고 이제 염증 수치가 내려가면은 항암제를 처방받는 걸로 하고, 만약에 안 내려가면 사이판에 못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몹시 우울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진짜 오늘 하루 종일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거의 차 안에 누워있고 의자에 누워있고 진료하고 집에 와서 또 다시 누워있고, 지금 동생이 밥 차려준다고 어, 혼자서 장을 보러 갔어요. 열이 계속 나니까 약간 몸살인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일을 조금 주말에 너무 많이 해가지고 몸살이 난 것 같아요. 몸이 다 부셔질 것 같이 지금 아프고, 그 몸살 걸려서 추운 거 있잖아요. 그렇게 춥고 지금 그런 상태고요. 그 피검사에서 나온 염증 수치가 뭐 골반염이나 장염 뭐 이런 데서 나오는 염증 수치라고 하는데, 저는 지금 현재 몸에 이상이 나는 게 열 말고는 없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그냥 항생제를 먹고 빨리 가라앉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누워 있습니다. 이번 주는 거의 뭐 일을 좀 조금만 하고 밥을 많이 먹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진짜 칭찬할 만한 거는 왜 그렇게 일을 병날 정도로 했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좀 주말 빼고는 평일에는 그렇게 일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처음으로 호중구 수치가 사천이 넘었어요. 제가 맨날 호중구 수치가 천오백 대여서 좀 천오백 아니면 천오백 이하 이 정도로 나오고 그 위로 나온 적이 없거든요. 근데 지금 동생 오고 나서 삼천 찍고 이번 달에 사천 찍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항암 치료하기 전보다 호중구 수치가 훨씬 많이 올라간, 어, 최초의 상태입니다. 근데 염증 수치가 이렇게 높다니 진짜 모를 일이에요, 정말. 그래서 진짜 입술 색깔도 다 죽어서 지금 제가 조명 밑에서 찍고 있어가지고 좀 그나마 좀 사람같이 나오는데 지금 머리 <laughs> 상태를 보면 아시겠지만 지금 사람 몰골이 아닙니다. 입술 색깔이 거의 그 볼 색깔이랑 비슷해요, 지금. 오늘 아침에 진짜 로션도 못 바르고 그냥 씻고 바로 뛰쳐나갔던 것 같아요, 병원에. 아, 제발 나아질 수 있기를. 저 사이판에 갈 수 있겠죠? 갈 수 있길 기도해주세요. 밥 많이 먹을게요. 그래서 동생이 힘내라고 고당도 수박도 사줬어요. 이따 집에 가서 김치찌개도 끓여준대요. 행복하구나. 효자야, 효자. 응? 명란 파스타랑 연어 스테이크예요. 동생이 해줬어요.
오메가쓰리 식단이야.
오메가쓰리 식사래요. 어, 빨래가 너무 정... 먹어보겠습니다. 냥!
맛있게 드세요.
그래서 저는 세균 감염증을 치료하는 항생제랑 어, 위산 과다하게 분비되는 걸 억제하는 약, 그리고 타진이랑 서브 마약 진통제랑 칼테오를 처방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걸 먹고 다시 자볼 거예요. 어제 병원 갔다 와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진짜 잤거든요. 진짜 뭐 일 분도 깨어있는 시간 없이 하루 종일 자고 예약을 다 취소했어요. 그리고 내일은 이제 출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열은 좀 떨어졌고 음, 좀 피곤하고 울렁거리는 거 말고는 증상이 따로 없습니다. 음, 그래서 괜찮아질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잠을 너무 많이 자니까 좀 충격적이긴 하네요. 음, 지금 일어나서 잠깐 밥 먹고 동생이랑 빨래도 좀 해놓고 다시 자려고요. 내일은 컨디션이 무사하길 바라봅니다. 내일부터 또 한 이, 삼 일간은 바빴다가 가야 될 것 같은데 병원 가기 전날까지는 진짜 밥을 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저의 사이판 응원, <laughs> 사이판을 갈 수 있도록 제발 기도해주세요, 여러분. 너무 가고 싶어요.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그리고 염증 관리를 꼭 조심하세요. 염증 관리를 제대로 못하면은 어, 또 양, 항암제를 처방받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염증 관리, 호중구 수치 절대 사수. 화이팅! 제 호중구 수치 참 오른 건 생선이랑 음, 고기를 많이 먹어서 그래요. 다들 힘내세요. 굿, 굿나잇.
바이바이.
바이바이.